마늘 건조하는 현장입니다. 가변형 건조기로 이렇게 마늘을 팔레트 위에 쌌고요. 그리고 비닐을 위에 이렇게 덮어서 앞에 송풍기로 바람을 당겨줍니다. 그러면 뒤에서부터 바람이 쭉 빨려 들어가서 앞으로 나가게 되지요. 지금 이 안에는 계속 바람이 흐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앞에 송풍기를 볼게요. 현재 송풍기는 네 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네 개만으로도 충분한 바람을 당겨내서 건조가 잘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렇게 토를 잘라서 이렇게 건조하는 게 아니라 토를 잘라서 이렇게 건조했을 때는 어, 마늘을 이렇게 일일이 걸어도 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, 건조하는 장소가 협소했을 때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도 이 지금 말리고 있는 양이 열다섯 마지기 정도 되니까 약 삼천 평 정도를 수확해서 지금 이렇게 건조하고 있는 것입니다.